교과서에 실릴 때까지 부르겠다고. <laughs> 자, 윤동주 시인 시곡 정진채 씨의 곡인 서시를 진창과 제가 이중창으로 한번 부르겠습니다.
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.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마음으로 사랑해야지. 나에게 주어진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이 길을 걸어가야겠다.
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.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마음으로 사랑해야지. 나에게 주어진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이 길을 걸어가야겠다.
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.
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마음으로 사랑해야지. 나에게 주어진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걸어가야겠다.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. 아니, 여러분 덕분에 이제 노래가 늘었어요, 진짜. 엄청 늘었어. 어떻게 이렇게 늘을 수가 있지? 그리고 재밌는 게 이 두 사람이 진채형은 저처럼 노래를 하고 있고 저는 진채형처럼 노래하고 있어요. 이게 참 희한해요. 이게 사실 목소리 굉장히 달랐었거든요. 근데 뭔가 이렇게 공통점이 생기고 있더라고요. 그런데 또 다른 색깔. 야, 괜찮으세요? <laughs> 자,
멋있어요.
조금 이따 또 노래 계속 할 건데.